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의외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중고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뭐 좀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요, 길 가다가 요 차를 딱 봤을 때 야, 저 사람 진짜 좋은 차 타고 다니는구나 라고 소리 들을 정도로 유럽에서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명차 중에 명차입니다. 네, 옵션, 성능, 가성비면 가성비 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수입 SUV 차량인데요. 많은 분들이 수입 에스유브이를 선호로 한다고 하면요, 제가 알기로는 호불호가 없는 뭐 비엠더블유의 X5 요 정도로 생각하시는데요. 아, 엑스 파이브보다 한 수? 아니 한 두 수쯤은 위에 있는 가성비 끝판왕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의외로 사람들이 잘 모르는 폭스바겐의 투아렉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투아렉 자동차 뭐가 그렇게 희소성이 있냐 이런 소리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요, 그냥 일반 투아렉이 아닙니다. 전국에 단 세 대밖에 없는 차량이죠. 투아렉보다 신차 출고가가 이천만 원 이상 높은 투아렉 브이식스 R라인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 투아렉 R라인은요, 브이식스의 힘있는 파워와 토크 컨버터 팔 단 미션이라는 아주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고요. 에어 서스펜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승차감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자동차인데요. 이천십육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고 조수석 뒤 휀다 문교체만 들어가 있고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하나도 없는 전국에 딱 세 대만 있는 매물 중에 최저가로 나온 중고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이 얼마냐면요, 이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전국 우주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직히 이천오백만 원대라고 하면요, 비엠더블유의 엑스 파이브도 구매 가능하십니다. 뭐 십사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X5 차량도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엑스 파이브의 옵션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통풍 시트도 없고 around view 시스템도 없고 에어 서스펜션도 없는데요. 네, 그냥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 요 정도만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X5 차량을 구매하셔도 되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모든 옵션을 다 갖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외관부터 한 바퀴 둘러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오신 영상은 이 투아렉 차량의 외관 디자인이었습니다. 일단 굉장히 차가 큽니다. 엑스 파이브랑은 비교도 안 될 만큼 굉장히 큰 박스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국산 차량 비교하자고 하면요, 모하비, 팰리세이드 그 정도 급의 차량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엑스 파이브가 뭐 산타페급의 크기라고 하면 그보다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하셔도 좋겠죠. 저처럼 조그마한 애가 옆에 서 있다 보니까 차가 조금 더 커 보이지 않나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 화이트 바디 색상입니다. 누구나 좋아할 만한 에스유브이의 화이트 바디는요, 꿀조합 중에 꿀조합인 차량이고요. 전면부 디자인 자체는요, 이 폭스바겐의 패밀리 룩이 그대로 이어진 자동차입니다. 이 일체형 그릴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유럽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자동차라고 하니까요, 굉장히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내 완성도도 높고 엔진 내구성 모든 면에서 완벽한 자동차인데요. 일단 전방부 옵션으로는요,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어라운드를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걱정이시라고요? 해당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 앞뒤로 모두 멀쩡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확실히 에어 서스펜션을 올려놓은 상태여서 그런지 차고가 정말로 높습니다. 어, 굉장히 압도적인 후면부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후면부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이 박스형 SUV 차량이라고 하면요, 테일 램프 같은 거 얄쌍하게 만들면 정말로 안 예쁜데 해당 모델 테일 램프도 면발광으로 너무나도 진하게 나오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육 대 사 폴딩을 완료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살짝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요, 일단 풀 플랫 자체가 완벽하게 되진 않아요. 살짝의 턱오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또 요게 안 좋은 점이 아니에요. 이 부분은 누웠을 때 오히려 되게 편하다. 네, 이렇게 보실 정도로 누웠을 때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성인 남자가 이 차 안에서 차박이라든지 뭐 캠핑, 낚시 같은 거 즐기실 때도 굉장히 좋은 자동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투아렉보다는 이천만 원가량 이상 비쌌던 출고가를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차이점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차량 시운전을 해볼, 해봤을 때 블루투스를 연결하고 사운드, 음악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사운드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왠가 하고 찾아봤더니 스피커가 열두 개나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반 투아렉은 여덟 개밖에 장착이 안 되어 있는데 해당 모델은 앞뒤 그냥 온통 사방으로 열두 개씩이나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이 음악의 질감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자동차죠. 또한 이 센터 fascia 조작 면에서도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던 차량인데요. 일단은 이 공조 시스템이 듀얼 시스템이 아닙니다. 바로 쿼터 시스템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 뒤, 옆 사방으로 공조 시스템을 즐길 수가 있다. 야, 요 정도만 해도 이천만 원치의 값어치를 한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더 많이 남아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통풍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부분은 그냥 투아렉은 장착이 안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해당 차량 디스플레이 한번 보시면 around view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원래에는 없다. 하지만 해당 모델 R라인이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는 에어서스 조절하는 버튼들도 R라인의 차량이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드라이브 모드 조절 시스템과 함께 전자 parking, auto hold 기능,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핸들 쪽에는요, 이런 부분들이 다 피아노 블랙의 재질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때 타지도 않고 세련됨은 함께 즐길 수 있다. 요게 큰 장점인 차량이고요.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요 점도 R라인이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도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 핸들 옵션 함께 보셨습니다. 오늘 준비한 투아렉은 일반 투아렉보다 출고가 이천만 원이나 높았던 투아렉 R라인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R라인에 이천만 원이 추가가 되니까 에어 서스펜션부터 around view, quarter 공조 시스템, 사운드 스피커만 열두 개, 이 정도만 해도 이천만 원은 훌쩍 넘을 텐데 너무나도 저렴해진 금액에 나온 중고 매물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외로 사람들이 모르는 중고차 중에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아래 댓글로도 개인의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